네, 최근 내각 구성과 관련해 인선이 철회되거나 후보자가 사퇴하는 일이 있어서 대단히 안타깝고 송구한 심정입니다. 그럼에도 국민주권정부는 초대 내각을 구성할 적임자를 찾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다는 점과 우리 정부의 성공을 바라는 마음은 여기 계신 모두가 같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인수위도 없이 출범한 국민주권정부 어느덧 50여일이 지났습니다. 지난 23일 기준으로 장관 후보자 11명에 대한 임명 절차가 완료되었고 다음 주에는 김윤덕 그리고 최희영 두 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예정돼 있습니다. 이 원활한 국정 운영을 위해서 장관 인선이 차질 없이 진행되어야 할 텐데 이 국민의힘 발목 잡기가 정말 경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송언석 비상대책위원장은 안규백 국방부 장관 후보자, 권오을 국가보훈부 장관 후보자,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지명 철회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국민의힘 내부가 엉망이니 이 시선을 밖으로 돌리기 위해서라도 이런 짓을 한다는 것은 이해는 하더라도 그 사유가 합당하거나 분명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의 태도는 국정 발목잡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송언석 위원장이 장관 후보자들을 두고 도무지 정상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까지 비난을 하던데요. 글쎄요, 내용을 떠나서라도 비난을 할 사람이 비난을 해야죠. 비난하는 송언석 위원장 이야기는 좀 뒤로 미루고 지난 3년 윤석열 정권의 장관들은 얼마나 정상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송언석 위원장 덕분에 지난 정부 인사청문회 자료들을 좀 훑어봤습니다. 면면이 주옥 같은 분들만 골라서 장관 후보자로 지명한 내란수괴 윤석열의 안목에 정말 새삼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윤석열 정권의 인사에서 사적 유용은 아주 기본 소양이었습니다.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은 제주도지사 시절에 소위 오마카세로 불리는 고급 일식집에서 1,600만 원어치 업무 추진비를 지출해서 논란을 빚었습니다. 참고로 이곳의 1인당 밥값은 점심이 7만 원, 저녁이 16만 원 정도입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도 인사청문회 당시 법인카드 사적 유용에 대한 의혹이 제기됐고 현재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법인카드로 대전 성심당에서 100여만 원어치의 빵을 사 먹고 서울 강남 자택 근처에서만 87건, 1,700만 원 가까이 결제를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급 호텔 사용, 또 63빌딩 고급 식당가에서도 법인카드를 사용했습니다. 먹는 것에 진심인 윤석열 정권답습니다. 재산 증식과 관련한 의혹도 가지가지입니다. 이 대표적으로 김행 여가부 장관 후보자 사례가 있는데요. 회사의 경영권을 인수하는 과정에서 회사 돈을 사용한 배임 의혹, 백지 신탁해야 하는 회사 지분을 시누이에게 매매한 주식 파킹 의혹 등 이러한 의혹이 인사청문회에서 제기됐고 급기야 후보자가 청문회 도중 도망치는 일명 김행랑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해서는 4년간 18억 원의 고액 고문료 논란이 있었고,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은 법무법인 고문으로 취업을 하면서 그 사실을 신고하지 않아서 과태료 100만 원을 낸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법무법인이 내란의 핵심인 김용현 변호를 맡고 있다라는 언론 보도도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지극한 사랑 때문에 논란이 불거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는 자녀의 스펙 쌓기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자녀가 한 논문 대회에서 금상을 수상을 했는데 이 논문에 대해서 대필 의혹이 제기됐고, 또 봉사활동 내역에 미리 서명을 해놓은 2만 시간 봉사활동 의혹으로 구설에 올랐습니다. 이 건 제대로 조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유상임 과기정통부 장관은 그 자녀가 마리화나 흡입을 하고 미국에서 불법 체류한 사실을 질병이란 핑계로 덮으려고 했고, 또 정호영 복지부 장관 후보자는 자신이 근무하는 의대에 두 자녀를 편입시켰다라고 하는 아빠 찬스 의혹이 불거지면서 자진 사퇴했습니다. 도무지 정상이라고 찾아볼 수가 없는 이런 인사들에 대해선 그때는 말 한마디 못하시더니 이런 자들을 데리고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과 그 내란을 옹호한 정당이 어디서 이제와 정상과 비정상을 운운하고 있습니까? 더욱이 행사장에 자신이 자리가 없다라고 하면서 당직자에게 폭언을 퍼붓고 발로 걷어차서 큰 논란을 일으켰던 갑질의 대명사 송언석 비대위원장, 과연 정상과 비정상 이 단어를 입에 담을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까? 아울러 장관 후보자에서 자진 사퇴한 강선우 의원에 대해서 의원직 사퇴 요구와 윤리위 제소를 이야기하시던데요. 앞서 두 분께서도 간단히 언급하셨지만 당직자를 폭행한 송언석 위원장에게 똑같은 요구를 합니다. 당장 위원장을 비롯한 의원직에서 사퇴할 것을 요구하고 자진해서 물러나지 않는다면 민주당도 송언석 위원장을 갑질 및 폭행으로 윤리위에 제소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국민의힘 내부 성찰 처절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극우 세력과 선을 긋고 계엄의 강을 건너 국민의 삶에 동참하시길 정말 당부드립니다. 간단하게 한 말씀만 좀 덧붙이겠습니다. 오전에 민중기 특검팀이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관련해서 김선교 의원실에 대해서 압수수색에 들어갔다고 하죠. 제 맞은편 방이라 회의 들어오면서 보니까 기자분들께서 많이 와 계시던데요. 이 특검에 의하면 최근 이 의혹과 관련해서 국토부 직원들의 조직적인 움직임이 포착되었다고 합니다. 김희국 전 의원 도로정책과를 모아서 말을 맞췄고 국토부 내부에서 특검 대응 내부 자료를 준비해서 국장에게 보고를 하는 등 이 조직적 은폐 행위를 했다는 정황입니다. 특검은 오늘 압수수색에서 김선교 의원실에 이와 관련한 국토부의 비밀스러운 보고가 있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국토부에도 경고를 합니다. 국토위원으로서 이 행위가 사실인지를 확인할 것이고 만일 사실이라면 정말 간단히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